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 임용고시 정샘입니다. 우리가 이제 합격 특강 153을 통해서 디자인 역사를 한번 쭉 무료 강좌로 풀어 공부했고요. 이제 이 시간에는 디자인 역사라고 하는 대단원이 하나 끝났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만나보려고 합니다. 합격 153, 합격 특강 153 시즌 3 디자인 역사 종강에 대한 문제 풀이가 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 역사를 이렇게 이제 근대 디자인, 현대 디자인 나눠서 이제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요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예상 문제 풀이입니다. 한 단원이 끝났으니까 문제를 풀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죠. 아, 이 볼이 너무 좀 살이 쪄가지고 이렇게 홀짝하게 이렇게 하면서 있으면 <laughs> 어떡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얘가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여기 들어갈까? 뭐 이렇게 뭐 하는 장치 있으면 좋겠는데. 자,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아르누보에 해당하는 대표 작품이다. 작품을 참고하여 아르누보의 특성을 두 가지 서술하고 아르누보의 중요한 의의를 재료적인 측면에서 서술하시오라고 해야 되는 4점짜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크게 디자인 역사, 시각 디자인, 제품 디자인, 환경 디자인, 그 다음에 디자인 일반, 이렇게 큰 덩어리로 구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디자인은 디자인 일반, 디자인 역사, 시각 디자인, 제품 디자인, 그 다음에 환경 디자인 이렇게 구분해서 하셔야 되겠고요. 합격 특강 153이 디자인 역사 부분에서 무료 강좌로 해서 종강이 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는 건데, 특별히 디자인은 이렇게 아무리 역사이더라도 각 양식에 해당하는 특성 혹은 양식의 명칭, 그 양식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서 재료적인 측면, 생산적인 측면, 즉 기술적인 측면 등으로 물어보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 이걸 아셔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구 아무거나 그냥 막 대충 물어보지 않고요. 느낌 가는 대로 물어보지 않고 디자인은 딱 그런 것만 물어봐요. 양식의 명칭, 특징, 그 양식이 다른 양식과 비교했을 때 갖고 있는 재료적인 측면 혹은 기술적인 측면, 즉 기능적인 측면, 이렇게 달라지겠죠. 기술과 기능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의자일 경우 어떠한 기능으로 가고 있느냐, 의자일 경우 어떻게 나무를 구부렸으며 어떻게 조인트를 활용했느냐라고 하는 기술적인 측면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묶어서, 자, 양식의 명칭, 양식의 특징을 재료적인 측면, 또 기술적인 측면, 기능적인 측면, 이렇게 구분해서 서술 연습하는 것이 시험의 포인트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화면이 이렇게 이제 가로로 길다 보니까 위로 아래로 쫙 되어 있으면 한 화면으로 보면 좋을 텐데 이렇게 구성했어요. 가가 엑토르 키마르, 나가 빅토 오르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서술형이니까 네 줄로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십시오. 지금부터 시간을 드릴게요. 문제 풀어보세요. 네, 이러고 있으면 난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되나? 문제 풀 동안에 이렇게 좀 까불까불. 네. 네. 뭐 성질이 급하신 분들은 정답부터 빨리 보고 싶겠죠. 그러나 이 화면을 정지해 두시고 꼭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네. 자, 풀었다고 가정하고요. 시간이 이제 흘러가기 때문에 저는 바로 정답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문제를 풀고 정답을 쓴 것을 가지고 제가 보여준 정답과 비교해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무조건 정답부터 보면 재미가 없고요. 공부의 효율성 떨어지는 거 아시죠? 네, 그 정도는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성인들이니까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자, 정답을 이렇게 작성해 봤어요. 자, 지금 서술형 답안이 네 줄입니다. 네 줄. 네 줄인데 지금 글씨가 너무 다 작지요. 그래서 요 부분을 제가 좀 큰 글씨로 옮겨 놓겠습니다. 우선 먼저 옮겨 놓기 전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세로로, 그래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가운데 이런 건 점선이지요. 점선은 무시해도 상관없고요. 전체 박스만 넘어가지 않도록 하면 되는 거. 그렇죠? 이거 잊지 마시고, 서술형은 첫 번째 글자 한 칸 들였어도 되고 안 들였어도 되고요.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르누보의 특징은 첫째, 그죠? 유럽 모든 역사주의 양식에서 이탈해서, 그러니까 과거에 갖고 있던 역사들에 대해서 거부하는 겁니다. 거부. 그래서 New Art, 아르 누보의 개념이 있겠죠. 자연과 식물 모티브 형태, 유동적인 곡선과 판상, 형태 등 특이한 장식성, 유기적인 움직임이 있는 모티브를 즐겨 사용했다. 둘째, 종합예술을 지향해서 그래픽, 유리공예, 가구, 보석 디자인, 실내 건축 등을 모두 포함하였다. 아르누보의 중요한 의의는 당시까지 단순한 보조 재료에 지나지 않았던 철을 조형의 주 재료로 사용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철을 사용한 거.
그래서 새로운 표현을 이룬 점이다. 자, 새로운 표현이 뭐냐? 이를 계기로 금속 구조물 조립식 건설 기법. 대표적인 것이 에펠탑이 되겠죠. 새로운 미의 기준 등이 탄생하여 과거의 단순한 모사에서 비롯한 아름다움에서 벗어나서 구조에서 비롯된 형태의 아름다움이 인정받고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렇게 됩니다. 어떤가요? 정답. 여러분이 쓴 정답 안에 제가 제시한 정답이 포함되어 있나요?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요거를 원래의 서술형 답지 형태로 다시 좀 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문제가 여기까지 끝났고요. 그다음 정답 이렇게 됩니다. 자, 아르누보의 특징은 첫째, 유럽의 모든 역사주의 양식에서 이탈했다. 자연과 식물 모티브 형태. 지금 여기까지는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생략해도 상관없고요. 대신에 자연, 식물 모티브 형태, 유동적인 곡선, 판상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형태 등의 장식성, 유기적인 움직임이 있는 모티브. 요거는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요 문장은 반드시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임용 공부할 때 키워드 중심의 공부다라고 하는데, 키워드란 단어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와 절까지를 포함한 것을 키워드라고 합니다. 이 부분 잊지 마시고요. 이러한 키워드는 아르누보가 나올 땐 반드시 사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음에 둘째, 종합예술지향에서 그래픽, 유리공예, 가구, 보석 디자인, 실내건축 등 포함했다. 여기까지는 그다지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나 종합예술 지향이란 말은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아르누보의 중요한 의의는 단순한 보조재료 제한하지 않았던 철을 사용했다. 철. 요건 꼭 사용해 줘야 되겠고, 주재료를 사용했다. 그래서 철을 사용해서 어떻게 됐냐? 뭔가 새로운 표현을 이뤘다는 건데, 이 새로운 표현이라고 하는 점, 새로운 표현이라는 게 뭐냐면 금속 구조물 혹은 조립식 건설 기법, 요건데요. 지금 새로운 표현 기법이 철 때문에 생긴 기법인데, 철 때문에 생긴 기법인데 보세요. 과거의 단순 모사에서 비롯한 아름다움, 요게 바로 이제 역사주의 양식인 거죠, 지금. 과거의 단순 모사에서 비롯한 아름다움에서 벗어나서 구조로부터 비롯된 형태의 아름다움을 이 아르누보 이후부터 우리가 인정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아르누보는 우선 자연, 식물 모티브, 유동적이다, 장식적이다, 유기적이다, 또는 종합예술을 지향한다, 재료는 철을 사용했다. 이 시절 이후부터 단순 모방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대상의 구조물, 재료에 의한 구조물에 의한 아름다움도 아름다움으로 인정을 받게 됐다는 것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자, 아르누보 공부를 하긴 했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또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새롭게 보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본서에서 배우는 아르누보, 그 다음에 심화반에서 배우는 아르누보, 또 합격 특강이라든가 문제풀 통해서 배우는 아르누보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단단한 구가 되고 단단한 덩어리가 되어서 아르누보가 어떻게 시험 문제로 나오고 물어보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되는 겁니다. 네, 따라서 우선 원심력과 구심점이 되는 기본서 공부를 충실히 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심화서 붙이고, 또 지금 이러한 합격 특강 이런 자료도 붙이고 문제 풀 때도 붙이고 하면서 모든 영역과 중요한 주제들은 아주 다양한 각도로 공부하면서 아주 꼼꼼하게 세밀하게 여러 번 읽고 활용하고 그래서 암기하고 하는 그러한 공부 패턴, 공부 습관, 공부의 시간, 공부의 흐름 꼭 잡아주시길 바래요. 자, 어떠신가요? 여러 가지 아마 생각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그죠? 네. 자, 기본서 충실합시다, 우리. 그 다음에 심화서, 마인드맵, 각론서, 용어사전 등을 지금 봐야 됩니다. 지금 여러 번 연습하시고요. 내가 보여준 정답 같은 것도 옮겨서 다시 한번 자기 글로 작성해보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 문제 풀어봤는데 다음번 다른 영역에 또 합격 특강 153 무료 강좌를 하고 또 끝날 때쯤에 문제 한번 또 풀어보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무료 강좌 합격 특강 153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